수사를 벗어나 공소를 유지하는 공소관으로서 검사 본연의 역할을 충실히 수행할 수 있도록 하겠다. 바로 추미애 장관의 워딩입니다. 이러니까 지금 온 기득권들이 난리죠. 말 그대로 기소총으로 만들겠다는 것인데요. 그런 부분에서 우리 대통령은 또 강한 워딩으로 추다르크 장군에 힘을 실어주셨습니다. 우리 정부의 권력기관 개혁은 돌이킬 수 없을 만큼 진척을 이루고 있다. 바로 어제 문재인 대통령의 말씀입니다. 사실 이 부분을 영상으로 보고 느낀 것은 참 훌륭한 리더를 제 눈으로 보고 있어 감격했습니다. 그만큼 대통령님의 아주 강력한 검찰개혁의 의지를 볼 수 있는 장면인데 언론들은 이 부분에 대한 제대로 된 분석 하나 하지 못하고 뻘금만 씁니다. 참담한 상황인데요. 관련해서 말씀드리면 문재인 대통령은 추미애 법무장관이 참석한 가운데 이 검찰개혁을 비롯한 권력기관 개혁 완결을 주문했습니다. 문 대통령은 전날 오후 청와대에서 열린 제2차 국정원, 검찰, 경찰개혁 전략회의에서 이 권력기관 개혁은 돌이킬 수 없을 만큼 진척을 이뤘다며 마지막까지 긴장을 늦추지 않고 마무리를 잘해달라고 강조했습니다. 특히 검찰과 경찰이 합심해 인권보장 규정을 마련한 것은 매우 잘된 일이라며 국가수사 총역량을 유지해 나가면서 인권 친화적 수사 풍토를 정착시켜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국정원은 대북, 해외 전문 정보기관으로서 오직 국민과 국가의 안위에만 역량을 집중할 수 있도록 조직과 인력을 새롭게 재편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이제 입법사항은 국회와 긴밀하게 협조하고 입법이 이뤄진 것은 조속하게 시행되도록 노력해야 한다고 밝혔는데요. 공수처에 대한 주문이 아닐 수 없습니다. 앞으로도 여당이 이 부분을 잊지 않고 지금처럼 빠른 법 개정으로 돌이킬 수 없는 검찰개혁에 방점을 찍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네, 어제 윤 총장 장모의 녹취록이 터졌죠. 가장 기억나는 워딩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현 정권이 지나가면 모두 형무소에 갈 거라고 했습니다. 형무소, 서대문 형무소 말하는 겁니까? 구치소도 아니고 교도소도 아니라 형무소라. 그리고 현 정권이 지나가면이라 했는데 누구 마음대로 그렇게 지나갑니까? 이제 의문이 조금씩 풀리고 있습니다. 비밀의 숲이 열리는 것이죠. 왜 이렇게까지 했는가? 라는 부분은 역시 도이치 사건을 통해서 엄청나게 번 돈을 지키기 위해서는 정권 교체가 필요하지 않았나 합리적 의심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돈을 지키기 위해서는 총선에서 여당이 폭망해야 하기 때문에 그 공작을 스스로 자행한 것이죠. 다음 정권에서 사회의 말 한마디면 검사들이 일사불란하게 움직일 것이라 믿는데요. 과연 그럴까요? 우리가 다 이미 알고 있는데 말이죠.
검찰을 기소청으로 바꾸는 것이 현 정부의 목표입니다. 결국 성공하지 못하면 윤 총장 장모의 워딩처럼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미 적들이 어떻게 할지 뻔하게 알고 있는데 당한다면 그건 우리의 잘못이 될 수 있습니다. 패를 보여준 만큼 이제는 다시는 저런 상상조차 할 수 없을 정도로 법치주의 국가에서 법이 그들의 보호막이 아닌 모든 국민의 평등하다는 것을 알려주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끝으로 윤석열 총장 취임 당시 새 시대를 열고 조국 법무장관과 함께 검찰개혁에 성공한 첫 번째 검찰총장이길 기원했습니다. 그 꿈은 결국 취임 두 달도 지나지 않아 무너졌죠. 그리고 그 뒤 1년이 지난 지금 이제 구시대의 마지막 총장이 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정파적인 것을 떠나 냉정하게 사람을 볼 수 있는 눈을 키우도록 여러분들의 목소리를 경청하겠습니다. 아둔한 저에게 많은 가르침을